안녕하세요. 전주산들바람입니다. 오늘도 몇 아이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어, 선인장 요청이 들어와서 일단 요 아이부터 그랜디 플로라. 아우, 꽃 필라고 이렇게, 그죠? 내일이면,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그런데 내일이면 꽃이 활짝 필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예쁘죠? 음, 너무 예쁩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자, 그랜디 플로라 번호 십삼 번, 가격은 십사만 원이에요. 네, 사이즈, 빵 사이즈 좋아요. 빵 사이즈 좋고요. 어우, 꽃도 너무 예쁩니다. 그죠? 여성여성하네요. 그랜디 플로라 번호 십삼 번 요 아이 십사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요 귤라우, 아니 이거 있죠? 파키푸스. 와, 파키푸스가 보시면은 빵이 굉장히 앞빵, 뒷빵 다 티 나와 있는데 여기서부터 살이 차 올랐네요. 이 아이는 뽕 티 났어요. <laughs> 뽕 완전히. 음. 그 다음 바르바에, 바르바에. 아, 요 아이도 꽃 피니까 되게 이쁘던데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나 사봤어요. 예. 사이즈 요 정도. 음. 바르바에 번호 육십구 번이고요. 가격은, 예, 가격은 이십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이에요. 이거 보시면은, 예. 꽃 터트리니까 예쁘더라고요. 요 아이 좀 약간 신비스럽다. 예, 꽃이 굉장히 특이했어요. 제 눈에는. 어, 바르바의 번호 육십구 번. 예, 요 아이 이십만 원이고요. 어, 뿌리 짱짱합니다. 예, 뿌리 짱짱해요. 어, 꽃이 좀 신비스러웠어요. 저한테는. 음, 요 아이 하나에 가져와 봤고요. 음, 그나마 구근이 제일 깨끗하고 괜찮은 아이가, 구근도 깨끗해야 되고 뭐 뿌리도 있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예, 요 아이, 예, 다른 것들은 뿌리도 없더라고요. 바르바의 번호 육십구 번, 예, 가격 이십만 원짜리 요 아이는 십팔만 원에 가요. 십팔만 원에. 어, 사이즈 요 정도. 자, 그 다음에 한번 움직일게요. 예, 선인장 요청이 들어와 가지고, 예, 선인장 몇 개만. 아, 로비비아 번호 육십이 번 가격은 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한 얼굴에서 이렇게 두 가지 꽃 색깔이 피는 것 같아요. 음, 자, 사이즈 요 정도 로비비아 번호 육십이 번 가격은 만 원입니다. 아, 잠시만 카메라 좀 흔들릴게요. 오늘 좀 날이 우중충해 가지고, 예, 꽃들이 안 폈네요. 어, 내일은 가서 좀 선인장 좀 사와야겠어요. 아우, 종기옥. 와, 대박이네요. 너무 예쁘죠?
꽃도 크고요. 겹꽃에 꽃이 한 사발입니다. 꽃이 몸을 다 덮으려고 해요. 번호 육 번 종기옥 이만 사천 원. 아우, 요 종기옥 받아보신 분이 어우 너무 흡족하라 하시더라고요. 예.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종기옥 번호 육 번이라고 했죠. 이만 사천 원이에요. 그 다음 북두각도 있어요. 번호 칠 번. 약간의 세월의 흔적이 있어요. 자, 요 아이 북두각 번호 칠 번 십만 원짜리 구만 원에 갑니다. 사이즈 요 정도. 자, 그 다음에 대호환, 대호환 번호 사십오 번이고요. 가격은 각각 사만 오천 원이에요. 흰 꽃 피는 대호환. 요 아이는 봐가지고, 예, 좀 예, 수형 예쁜 아이로 골라드릴게요. 잠시만요. 미화각 번호 칠십삼 번 미화각 꽃도 되게 예쁘죠. 예, 꽃이 크고 지금 꽃몽으로 이렇게 두 개 달았는데 좀 햇빛에다 놨더니 약간 약간 내리끼리 해졌습니다. 번호 칠십삼 번 식물 상태는 건강해요. 번호 칠십삼 번 미화각 육만 원입니다. 대품이에요. 잠시 카메라 좀 흔들릴게요. 아이고, 선인장이 별로 없네요. 제가 선인장을 요새 조금 안 사다 날랐더니 번호 이십삼 번 세계지도 금 만 육천 원이고요. 실생입니다. 실생이에요. 어, 세계지도 금 번호 이십삼 번 음, 만 육천 원. 그 다음 젠트네리 번호 오십팔 번 가격은 만 원입니다. 요 아이. 음, 보시면은 화자도 높게 올라가 있고요. 요 젠트네리도 참 예뻐요. 그죠? 음, 화자도 깨끗하고. 번호 오십팔 번 젠트네리 만 원. 그 다음 잠시 또 이쪽으로 내일 물건이 입고가 돼요. 예, 몇 아이 들어올 것 같은데 어우, 너무 예쁘죠, 요 아이. 음, 요 아이 한 알당 이만 원짜리 솔레솔레 잘 나가요. 이거 이제 이만큼 남았네요. 예, 태국 투구금 번호 십육 번이고요. 한 알에 이만 원씩 계산하면 돼요. 여섯 알이면은 십이만 원. 자, 이제 요 아이도 하나 남았네요. 예, 투구금, 태국 투구금 번호 십사 번. 예, 레드는 나갔고요. 요 아이 한 몸이에요. 예, 한 몸이고요. 보시면은 금이 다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금이 좀, 요 아이가 금이 좀 세도 절대 안 죽어요. 예. 요 녹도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랑 같이 붙어 있으니까 안 죽습니다. 어, 투구금 번호 십사 번 가격은 십이만 원짜리고요. 예, 사이즈 작아요. 작은데 요 아이는, 어, 십만 원에 드릴게요. 십만 원. 사이즈 요 정도. 그 다음 스노우 투구금, 스노우 투구금. 자, 요 아이, 아, 문양 너무 예쁘죠. 그려진, 와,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꽃, 꽃그림. 그죠? 꼭 뭐 십자수 놓은 것 같아요. 자, 스노우 투구금 번호 번호 어, 오십팔 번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 네, 독특하죠, 요 아이. 예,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그 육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아이고요. 스노우 투구금. 아우, 예쁩니다. 번호 오십팔 번 요 아이 칠만 원에 가고요. 그 다음, 어, 어우, 지금 그 송화가루가 묻어 있어 가지고 골갑 요 아이 패스. <laughs> 아, 뭘 해드릴까요? 또 막상 이렇게 하려니까. 그죠? 용장왕 금도 있고요. 어, 서창호 금도 있어요. 어, 번호 삼십이 번 용장왕 금 십만 원짜리 구만 원에 가고요. 서창호 금 최상급입니다. 번호 칠십이 번 요 아이는 십삼만 원에 가요. 자, 사이즈 요 정도. 지금 이렇게 꽃 피려고 꽃대를 다 올렸어요. 이렇게 세트 구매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예, 고정금입니다. 고정금. 요 아이는 꽃몽우리가 문지 며칠이 됐는데 아직도 꽃을 이렇게 안 피워주고 있네요. 번호 구십팔 번 백태양 구만 육천 원짜리 구만 원에 갑니다. 구만 원. 자, 요렇게 하고요. 음, 그 다음 백조도 있어요, 여러분. 예, 백조 번호 십구 번이고요. 요 아이 랜덤 발송으로 해드릴게요. 수형 예쁜 걸로 골라드리니까 번호 십구 번 백조 오늘 특판 사만 오천 원에 가요. 사만 오천 원. 자, 한 바퀴 돌게요. 카메라 흔들려서 죄송합니다. 어, 이제 백조가 하나 있어요. 번호 이십구 번 백, 백호, 백호. 아, 백호도 잘 나가네요. 그죠? 예, 하얀 눈이 녹아내린 듯, 녹아내린, 내린 듯한. <laughs> 억지로 꽤 맞추려고 하니까 말도 안 나오네요. 번호 이십구 번 꽃몽우리 물고 있고요. 흰 꽃 펴요. 자, 번호 이십구 번 백호 이십사만 원짜리 이십이만 원에 갑니다. 퀄리티 굉장히 좋습니다. 그죠? 예, 완전 뒤 덮었어요. 그 다음 흰토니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번호 육십사 번이고요. 랜덤 발송으로 해드릴게요. 사진 캡처하셔도 좋고요. 분갈이 했는데 국은 좋아요. 요 아이. 예, 목대 똥똥합니다. 번호 육십사 번 흰토니 구만 원에 갑니다. 그 다음 마탄자누스도 있어요. 번호 오십오 번 마탄자누스 요 아이는 육만 원이에요. 가격. 어, 귀엽죠? 귀엽네요. 모자 그냥 빵 뒤집어 쓴 것 같아요. 자, 안데르손 번호 사십팔 번 요 아이 육만 원짜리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예, 실생이고요. 가시 낚싯바늘처럼 이렇게 검, 검은 가시가, 예, 수형도 예쁘죠. 미끼등도 똥실하고 똥똥하고 그죠. 번호 사십팔 번 안데르손 가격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어우, 요 아이들은, 예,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일단 뿌리가 없으니까 단자 도로시 금, 예, 뿌리가 없으니까 뿌리 나오면 사가세요 라고 했어요. 음. 자, 흑목단도 있어요. 번호 사십팔 번 사만 원에 대한 구근 좋습니다. 똥실해요. 번호 사십팔 번 흑목단 사만 원에 갑니다. 아, 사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있고요. 아프리카 쪽으로 한번 갈게요. 아프리카가 또 빠질 수가 없죠. 음, 아, 요 아이 꽃 많이 올렸죠. 비스피노슘 정말 인기 많네요. 그죠? 예. 비스피노슘 이제 실생들 다 나가고 실생 좀 사야겠어요. 세상에. 그 조금 그래도 꽤 있었는데 다 나갔네요. 예, 비스피노슘이 왕대갈, 중간대갈 <laughs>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야생 어마어마해요 사이즈. 요 비스피노슘 구근 빵도 굉장히 예쁩니다. 아우, 저 요 아이 이쁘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요 빵실이. 비스피노슘 요 아이는 가격 영, 아니, 아니 번호 영 번이고요. 가격은 예, 백만 원짜리고요. 요 아이는 구십에 갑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 반데리에티에가 있는데 이거는 삼십만 원짜리예요. 예. 삼십만 원짜리 좀 가격이 있죠. 근데 오십만 원짜리도 보고 왔는데 와, 오십만 원짜리도 정말 멋지더라고요. 반데리에티가, 반데리에티에가 대품인데, 예. 이렇게 꽃을, 꽃을 피고 오, 지니까 핑크 꽃으로 보이죠. 그죠? 이 아이들이 크더라고요. 꽃이 이렇게 좀 오므리고 있을 때 질 때쯤이면 핑크색으로, 예. 그죠? 자, 이 아이는 흰 꽃이에요. 흰 꽃. 흰 꽃일 겁니다. 아마 저때 흰 꽃으로 봤던 것 같아요, 제가. 예. 자, 반데리에테 번호 사십육 번 요 아이, 예, 사이즈 요 구근이 예뻐요. 구근. 요 다리 밑기도. 예. 그게 너무 예뻐서 저는 들고 와 봤어요. 수영도 예쁘고. 예. 자, 사이즈 요 정도. 번호 사십육 번 반데리에테 요 아이는 삼십만 원짜리 이십칠만 원에 갑니다. 그 다음 야생 미라블이 이제 어, 어, 요 아이 말고 또 있네요. 어, 야생 미라블 번호 칠십구 번 요 아이 가격 이십육만 원짜리 이십삼만 원에 가고요. 한 몸입니다. 한 몸이고 지금 이렇게 움트고 있죠. 그죠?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야생 미라블 번호 칠십구 번, 예, 이십삼만 원에 갑니다. 지금 이십삼만 원이면은 이 정도면은 여러분 가격 되게 좋게 받아온 거예요. 예, 가격 좋네요.
헤레이도 꽃을 피우려, 예, 꽃몽울이 물었더라고요. 요 아이 헤, 헤레이 이것도 완전 물건입니다. 엄청 두꺼워요. 그 다음 포케아. 포케아 노란 꽃 피는 포케아 뒷모습. 요 아이는 팔십만 원짜리고요. 예, 칠십에 갑니다. 엄청 대품이에요. 와, 브레비카울은 오물일지를 몰라요. 아침, 점심, 저녁 그냥 이렇게 항상 이대로 있어요. 어, 요, 요 아이 정말 물건 좋은데 주인이 안 나타나네요. 이거 물건 끝장나는데. 야생 브레비카울 백삼십만 원짜리. 아, 피쉬본이 또 이렇게 있어요. 야생. 야생. 예, 흰 꽃 피는 피쉬본 이렇게 있고요. 어, 아우, 멀티피듬도 제가 언제 이렇게 사다 날랐어요. 어, 멀티피듬이 약간, 예, 시원한 곳 있죠. 강한 햇빛보다는, 강한 직광보다는 그늘 쪽을 좋아한다고 해요. 약간 반그늘 정도. 예, 시, 그 뭐야, 바람 잘 통하는 곳에다 두시기 바래요. 너무 직광에 놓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이쪽으로 왔고요. 스피노사, 스피노사 번호 오십이 번. 요 아이 각각 칠만 원씩 가요. 팔만 원짜리 칠만 원에 갑니다. 예, 빵도 굉장히 예뻐요. 예쁘고. 어. 아우, 이거 너무 작아서 나는 싫어. 이거 언제 키워 하시는 분은 삼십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여러분. 삼십만 원짜리 정말 물건 좋거든요. 이왕이면 조금 팔만 원 주고 요 아이 살 바에야 조금 더 보태서 삼십만 원짜리가 훨 나아요. 예. 자, 그 다음에 구갑용도 있어요. 구갑용 번호 구십팔 번이고요. 가격은 팔만 원짜리 칠만 원에 갑니다. 번호 구십팔 번 팔만 원짜리 칠만 원에 가요. 구갑용 사이즈 요 정도. 골파짐 좋죠. 요 아이도. 예, 수형도 동글동글 해가지고. 그 다음 구갑용 번호 육십 번 십이만 원짜리도 있어요. 십이만 원짜리. 십이만 원짜리 구갑용 번호 육십 번. 요 아이는 십만 원에 갑니다. 십만 원에 대한 퀄리티 좋습니다. 요 아이도 골파짐 완전 뭐, 그죠? 뭐 도끼로 찍어놓은 것 같아요. <laughs> 예쁘네요. 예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어디 보자. 어, 칵티패스가 이제 하나 남았네요. 저한테 번호 십오 번 칵티패스 팔만 원입니다. 예, 주문 주실 때 여러분 얼마에 이 가격, 예, 뭐 칵티패스 이를테면, 아니, 아니, 구갑용 이를테면 십이만 원짜리 제가 십만 원에 드린다고 했죠. 예, 지금 막 즉석에서 가격을 부른 거라, 예, 여러분들이 가격까지 이렇게 적어가지고 저한테 문자를 주셔야 돼요. 저 얼마에 저 말했는가도 기억도 안 나네요.
네, 입에서 나오는 대로 가격을 말해버리는 거니까. 자, 백마성 번호 사십육 번 요 아이 빵실이. 요 아이도 예쁘네. 흰꽃이 허드러지게 피는 백마성. 가격 오만 원입니다. 요 아이. 예, 구원 빵 사이즈 요 정도, 키백 요 정도, 약간 삐딱하게 심어진 경향이 있는데 그건 똑바로 심으시면 되고요. 아, 요 아이도 정말 물건입니다. 이거 이거 정말 좋아요, 물건. 이거는 제가 그냥 개인 소장하고 싶네요. 예, 제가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싶을 정도로, 예, 이노피나튜 물건이 너무 좋아요, 이거. 자, 이렇게 있고요. 아, 그 다음 반데리에티에도 있답니다, 여러분. 예, 번호 육십팔 번 십이만 원. 사이즈 요 정도. 요 아이는 이 가지가 굉장히 굵직굵직해요. 굵직굵직하고요. 수형도 예쁘고요. 라팔라팔이 아니라, 어, 딱 이렇게 좀 약간 오므라진 수형. 어우, 나는 큰 거 너무 싫어 하시는 분은 요 사이즈 적당할 것 같아요. 예, 번호 육십팔 번 가격 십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 뭐, 어, 이렇게 마크로푸스도 있고요. 그 다음 포케아. 아, 요 아이 봐. 헤레이, 헤레이 있죠. 요 아이가 꽃몽우리를 모르더라고요. 요렇게. 예. 살짝, 예, 조금 이리끼리 해졌어요. 어, 휴먼에 접어들라고 하나? 아, 엄청 굵어요, 헤레이도. 아, 요 아이는 계속해서 꽃을 피네요. 아우, 야생 미라블 데프 골드바디. 어, 너무 멋집니다. 너무 예뻐요. 그 다음 야생 칼 컬럼나리스, 야생 컬럼나리스도 있고요. 음. 음, 너무 예뻐요. 파키푸스. 그 다음 자트로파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들고 온 아이인데, 예, 제가 라방 때 이거 소개하려고 <laughs> 했던 아이인데, 어, 여기 이렇게 시방이 맺힌 것 같아요. 열매, 열매인가. 네, 이렇게. 자, 자트로파 번호 그냥 영 번으로 하고요. 킵백 요 정도, 구금 빵 사이즈 요 정도, 야생입니다. 요 아이 가격, 어, 번호 육십삼 번 가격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치고 물건 크네요. 크고. 어.
야생입니다. 자, 공일공 오공사육 팔팔팔육 번으로 주문 문자 많이 많이 주시고요. 예, 지금 이쪽 지금 온실하우스 공사가 들어가는데, 아우, 이거 우리 뭐야, 유리 이거 있죠, 샤시가 와야 되는데 안 오네. 예, 이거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어, 샤시를. 자, 공일공 오공사육 팔팔팔육 번으로 주문 문자 많이 많이 주시고요. 예, 오늘 저녁 일곱 시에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저녁 일곱 시에 어, 만나요. <laughs> 아, 목소리가 만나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